월급제 근로자와 시급제 근로자의 기본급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실무적으로 기본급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에버타임 컨설턴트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급을 이해하려면 소정 근로시간과 기본 근로시간에 대한 파악이 필요한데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소정 근로시간은 근로자와 사용자가 서로 정한 근로시간을 말합니다. 다만 근로시간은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기본 근로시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을 소정 근로시간으로 정한 경우 근로자가 약정기간 만근하면 여덟 시간의 주휴시간이 발생하는데요. 기본 근로시간은 주휴시간을 포함한 시간입니다. 따라서 월급제 근로자의 기본급에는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주 만근을 한다는 가정하에 월급을 책정한 것이죠. 그러나 시급제 근로자는 다릅니다. 매월 달라지는 근로시간에 시급을 적용하여 사후 정산하는 근로자입니다. 특정일에 결근했다면 그 주의 주휴수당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급제의 임금 구조는 기본급과 주휴수당이 분리되어 발생하지요. 즉, 시급제 근로자의 기본 근무 시간은 소정 근로시간을 의미합니다. 월급제와 시급제의 급여 명세서를 비교해 볼까요? 월급제는 기본급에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어서 주휴수당 항목이 별도로 없는데요. 시급제는 기본급이 소정 근로시간 곱하기 시급이므로 주휴수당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에버타임 베이직에서는 시급제와 월급제의 근로자를 나누어 근무 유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근무 일정 탭에서 원하는 요일을 주휴일로 지정하면 해당 직원의 근무 일정에 주휴일이 반영됩니다. 근무 유형 관리에서 등록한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을 기준으로 일일 소정 근로시간이 산정되어 표기됩니다. 지금 에버타임Basic 무료 체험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에버타임 홈페이지에 오셔서 부담 없이 서비스를 사용해 보세요. 무료 체험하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전문 컨설턴트가 도와드립니다. 영림원소프트랩에서 만든 근태관리 서비스라서 더욱 믿음이 가네요.